특가로 분양 중인 칠 호선 역세권 매물이고요. 부천시 원미동에 위치한 칠십 제곱미터 신축 아파트입니다. 구 층 건물에 스물여섯 세대이고요. 주차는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. 칠 호선 춘의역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어서 강남 쪽으로 출퇴근하기도 편하시고요. 원미 종합시장이 도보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초등학교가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요. 중고등학교는 도보 칠 분 거리에 있어서 학생 자녀가 있는 가정에도 좋은 위치입니다. 칠 호선 역세권 아파트이고요. 특가로 사천만 원 할인해서 사억 초반에 아주 저렴하게 분양 중입니다. 저렴한 금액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요. 내부 구조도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현관입니다. 신발장은 키 큰 장 한 칸 포함해서 다섯 칸이고요. 가운데는 선반으로 되어 있고 아래쪽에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. 신발장 맞은편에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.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방입니다. 삼 미터, 이 점 오 미터 사이즈입니다. 첫 번째 방 안쪽에 첫 번째 다용도실이 들어가 있습니다. 메인 욕실이고요. 샤워 파티션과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길이와 폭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거실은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. 폭이 사 미터고 왼쪽 벽면과 오른쪽 벽면은 삼 점 오 미터입니다. 천정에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. 거실 맞은편에 디귿자 싱크대로 되어 있는 주방입니다. 오른쪽에 냉장고, 김치냉장고 자리 설치되어 있고요. 삼 구 전기 쿡탑과 식기세척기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싱크볼도 널찍한 사각으로 되어 있고요. 사 인 식탁 들어가 있습니다. 옆쪽으로 세탁실로 사용이 가능하신 두 번째 다용도실이 들어가 있습니다. 두 번째 방이고요. 삼 점 이 미터, 이 점 육 미터 사이즈입니다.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 세 번째 안방입니다. 사 점 일 미터, 삼 점 일 미터로 넉넉한 사이즈고요. 여기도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안방 욕실도 길이와 폭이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샤워 파티션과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제 이 집의 모든 구조를 다 보여드렸습니다. 궁금하신 내용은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